아시안게임 잘 끝났습니다. 근데 이제는 국민들이 우리나라가 뭐 금메달 몇 개 땄고 몇 등 했고 이런 것보다는 이번 아시안게임에서는 누가 군 면제를 받냐, 이 문제에 관심이 집중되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아시안게임 금메달만으로 군 면제를 받는 현행 제도는 재검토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축구는 금메달 따서 박수를 굉장히 많이 받았는데 야구는 야유를 받았습니다. 그 이유는 야구는 불공정 게임이라고 모든 국민들이 생각했고 실제로도 그렇기 때문입니다. 대만과 일본은 아마추어 선수, 실업 선수가 나가는데 우리는 프로 베스트 선수들이 나가서도 일부 졸전이 있었기 때문에 그만큼 금메달을 따고도 박수를 받지 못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 결과만 보지 않습니다. 그 과정에서 공정함을 봅니다. 근데 문제는 야구 선수들이 잘못한 게 아니라 지금 군 면제 제도가 잘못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야구는 올림픽 경기가 없어서 선수들이 군 면제를 받으려면 아시안 게임에 집중할 수밖에 없습니다. 때문에 이 야구가 금메달을 따고도 야유를 받는 상황이 벌어졌는데요. 이 제도를 개정해야 됩니다. 개정 보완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장하는 요지는 그동안 국방부에서 제안한 누적 점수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아시안게임도 점수를 일부 반영하고 올림픽도 점수를 일부 반영하고 또 권위 있는 세계대회도 점수를 일부 반영해서 100점 만점 기준으로 합산해서 군 면제를 시켜주는 안인데요. 제가 자세히 설명은 안 하겠습니다만 요거 그냥 화면만 찍어주세요. 이게 국방부 제안안입니다. 국방부에서 제안한 것이고 당시에 부처 간의 약간의 이견으로 통과되지 못했는데 이번 국회에서 체육선수들 군 면제 관련한 특위를 만들 것을 제안합니다. 그래서 여러 문제 제기들이 나왔는데 그냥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국회에서 여러 가지 의견들을 종합을 해서 체육선수 군 면제를 받더라도 다 같이 박수 받을 수 있는 그런 제도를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